네, 안녕하세요. 늘푸른 곤충농장 늘푸른팜입니다. 지금 여러분 눈앞에 보이시는 건 쇠똥구리죠? 네, 바로 애기뿔 쇠똥구리라는 녀석입니다. 생김새 보면은 굉장히 귀엽죠? 그 이집트의 영화에 나오는 그 쇠똥구리랑 모습이 굉장히 흡사합니다. 애기뿔 쇠똥구리는 요즘 잘 안 보이는 녀석이죠. 네. 하지만 제주도에 가끔씩 그 어두운 밤에 조명불에 나타나곤 하는데, 제가 지금 사는 지역이 포항이에요. 포항이고 농장은 산골짜기에 있다 보니까 가끔씩 이렇게 한 번씩 보여줍니다. 네, 반가운 친구고요. 이렇게 생태계가 아직까지 살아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녀석입니다. 뿔이 굉장히 작은 거 보니까 잘 모르겠어요. 일단 암컷인지 수컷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제가 작년에 봤던 녀석은 뿔이 굉장히 컸었는데 이 녀석은 좀 많이 작네요. 네, 그리고 활동성이 지금 좀 많이 없는 거 보니까 지금 밤 기온이 굉장히 서늘해요. 그러다 보니까 애가 좀 활동성이 떨어지는데, 요 녀석을 가지고 요즘은 연구를 하기도 하죠. 네, 신의약품을 만들기 위해서 연구를 하고 있고, 현재는 대량으로 생산도 하고 있다고 들은 바가 있습니다. 저는 꽤 어렵겠죠. 요 녀석이 무슨 똥을 먹는지도 잘 모르고, 제가 뭐 염소라든지 뭐 초식 동물을 키우면은 어떻게 해서든 키울 수 있겠지만은 지금 초식 동물이라고는 없습니다. 네, 고양이만 키우고 있고요. 고양이 똥을 가지고는 아마 좀 어려울 거예요. 네, 우리나라 소똥구리 같은 경우에도 네, 소가 초원에서 이제 풀을 먹고 싼 똥을 가지고 그 번식을 하기도 하죠. 네, 요 녀석도 아마 초식 동물이 식물을 먹고 싼 똥을 가지고 네, 번식을 하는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네, 윤기가 잘잘 흐르죠. 네, 잘잘 흐르고 무늬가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. 그리고 덩치도 조그만하지만은 빵빵합니다. 네, 굉장히 귀엽네요. 키우는 방법만 좀 알 수 있으면 키우겠는데 오늘은 이렇게 촬영만 하고 바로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농장에 늦게까지 이제 작업을 하다 보니까 불빛을 보고 이렇게 날라온 것 같아요. 네, 아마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좀 소똥을 네, 사료도 별로 안 주는 곳에서 먹지 않을까, 그러니까 그거 가지고 산란도 하고 하지 않을까 싶어요. 염소 키우는 농장은 여긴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서든 뭐 산에 사는 고라니나 노루똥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번식을 하지 않을까 싶거든요. 네, 추측입니다. 가끔씩 이렇게 보여주니까 좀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. 일반 도심에서는 흔하게 볼 수 없는 종이잖아요. 네, 이렇게 보고 관찰도 하고 촬영도 하고 풀어주면 됩니다. 네, 자연으로 다시 풀어줘야죠. 이만 간단하게 애기뿔 쇠똥구리에 대해서 촬영을 하게 되었고요. 나중에 <laughs> 제가 염소를 키우게 되면은 한번 번식에도 도전해보고 싶네요. 네. 이만 여기서 애기뿔 쇠똥구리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고요. 다음에는 정말 신기한 녀석으로 제가 이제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데리고 왔는데 그 녀석은 이제 적응 중이에요. 아주 우리나라에서, 네, 힌트를 드리자면은 우리나라에서, 네, 무척추 동물 중에 제일 악력이 세요. 무척추 동물뿐만 아니라 육상 동물 중에 악력이 센 녀석이고, 육상 무척추 동물 중에 제일 크기가 큰 녀석입니다. 네. 다음에 제가 그 녀석이 적응을 하고 핸들링을 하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나타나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줄 수 있는 애기뿔 쇠똥구리, 네, 정말 고맙고요. 네, 이제 자연으로 다시 돌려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. 다음에 봬요. 빠이빠이.